안녕하세요. 다육테라스입니다. 오늘은 태풍이 불긴 부네요. 바람이 세차게 불긴 부는데 너무 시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아이들 여름 내내 고생하고 무르고 익고 타고 탄저까지 온 아이들 며칠 전에 물관수를 해주었는데요. 요렇게 애들이 이제 살아나고 있답니다. 그래도 남아있는 아이는 남아있고 가는 아이는 갔습니다. 어쩔 수 없이 간 아이들 안타깝고 엄마가 잘못해서 보냈지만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들 그래도 살아남은 아이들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까 해요. 제가 지금 전잎을 떼어주고 있다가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 저의 고구마 씨는 아주 그래도 나름대로 이쁘게 자라고 있죠. 이렇게 해서 아이들을 요번 여름 너무 많이 잃었어요. 그리고 안 잃었다 해도 이렇게 못난이, 완전히 못난이 다 떨어지고, 개중에 괜찮은 아이도 있지만 이렇게 완전히 폭망했습니다. <laughs> 그래도 이렇게 아이들 이렇게 살아남아 있어 주어서 얘는 시간이 지나서 전잎을 띄워주면 되고요. 얘도 보세요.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미운새가 됐답니다. 정말 올 여름같이 작년 여름도 힘들었지만 올 여름은 더 혹독하고 더 힘들었습니다. 윤이 진짜 너무 가슴 아팠습니다. 그것도 내가 잘못했으니까, 윤이가 잘못했으니까 더 가슴이 아프죠. 그랬으면 아마 올해 이렇게 많이 아이들이 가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래도 이렇게 밭에 있는 아이들은 좀 탔지만 이렇게 잘 있어요. 얘네들. 이 사람이 더위를 못 참잖아요. 사람도 이렇게 더워서 죽겠다 죽겠다 하는데 얘네들은 오죽하겠어요. 그런데다 왜 얘네들은 그래도 그나마 낮아요. 상태가. 이렇게 다이가 낮아서 이 높이가 낮아요. 이 높이가 낮을 정도면은 차이가 많이 나겠죠. 그래서 얘네들은 여기도 몇 개는 타고 익었어요. 그래가지고 작은 애들 이렇게 빈자리에 까뭇까뭇한 자리는 그 작은 아이들 있던 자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우리 치설송 이 아이는 꽃대까지 올리고 너무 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색깔도 빠질 줄 알았더니 안 빠지고 요렇게 이쁘게 잘 있답니다. 여기 제이스타드금 얘도 요렇게 이쁘게 색은 뺐지만 이렇게 이쁘게 잘 있어요. 얘도 너무 잘 있죠. 아가까지 달고 이렇게 아가들도 잘 자라고 있답니다. 너무 이쁜 아이죠. 정야 교배예요. 얘는 정야종인데 이렇게 이쁘답니다. 그리고 나머지 아이들도 여기 밭에 있는 아이들 마리아 종류 애들은 너무 잘 있는 거예요. 기특하니 너무 이뻐요. 얘 창들이 좀 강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리고 이제 저기 조그만 아이 창들은 진짜 많이 죽었어요. 여기 너무 안타깝죠. 그래서 이 아이들을 보면서 오늘 다시 마음 사로잡고 이 아이들을 다시 한번 정비해서 전잎도 띄워주고 다듬어서 올 가을에 새로운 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들 보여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맛있는 점심 드시고요. 행복하소서. <laughs> 웃어야 돼요. 웃어야 좋은 일도 생기고 웃어야 내 마음도 건강해진답니다. 감사합니다.